제가 추천한 스프카레 맛집 뽀빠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희 구독자이셨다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삿포로에 있는 스프카레 집을 열한 곳을 돌아봤거든요. 가장 좋았던 집으로 뽑았던 것이 뽀빠이고, 이 등은 타이거 스프카레였고, 삼 등은 스아기 플러스 트레저 이런 곳이었어요. 이 집을 일 등으로 뽑은 이유는 다른 집보다 재료에 대한 이해도, 조리 방식 등이 확실히 뛰어난 집이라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집 사장님과 이야기해서 유튜브를 보고 오는 한국인이라면 서비스 토핑을 하나 해주기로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스프카레는 홋카이도 지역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먹는 카레랑은 좀 다른 요리입니다. 완전 같지는 않지만 카레보다는 차라리 해장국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카레가 조금 들어간 국이라고 생각하는 게 좀 더 와닿으실 거예요. 어 근데 이번에 이런 공지가 떴습니다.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요. 어, 세 줄 요약을 해드리자면 일. 질 높은 수제 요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기 위해 노력을 했다. 이. 일부 야채 정육 구입가의 상승, 품질 유지를 위해 가격 상승이 필요하다. 삼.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메뉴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원래 메뉴가 사진이 없는 메뉴판이었는데 이렇게 이번에 사진이 들어갔고요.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양고기 쿠민 카레 천육백삼십 엔입니다. 쿠민 같은 경우엔 향신료인데 약간 스파이시한 느낌이 있어요. 양고기랑 쿠민은 상당히 잘 어울리는 조합일 것 같은데 추천이 크게 달려있는 메뉴입니다. 이 번 닭목살 유자 후추구이 카레 천사백팔십 엔. 닭목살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닭 부위거든요. 이 부위는 살짝 식감도 있고 부드럽기 때문에 꽤 맛보기 좋은 메뉴이기도 해요. 삼 번은 십일 종 야채 카레 천사백팔십 엔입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이 집 최고의 메뉴라고 생각을 하고요. 홋카이도는 원래 야채가 유명한 지역이고 그래서 야채가 정말 맛있어요. 어, 거기다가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야채를 조리할 때 각 야채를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조리법을 선택을 해서 각각 따로 익힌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 번은 장기 카레 천삼백오십 엔입니다. 장기가 토핑되어 있는 스프 카레고요. 장기는 가라아게랑 비슷한 건데 사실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홋카이도 사람들은 좀 발끈한다고 하니까 장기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번은 돼지고기 카레 천사백팔십 엔입니다. 돼지고기를 삶아서 올리는 카레인데 담그는데 시간이 걸려서 한정 수량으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육 번 닭고기 카레 천사백팔십 엔이고요. 가장 많은 분들이 사실 선택하는 종류이기도 하고요. 닭다리가 함께 있는 스프 카레입니다. 십일 종 야채 카레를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당근, 감자, 호박, 가지, 피망, 표고버섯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현재는 호박 대신 고구마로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나토와 돼지고기 스프 카레가 천이백 엔에 있고요. 런치 메뉴도 따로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 열한 시부터 십사 시 삼십 분까지 제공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메뉴가 정확하게 어떤 게 있는지는 지금 여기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리고 어린이 전용 카레는 육백오십 엔에 제공된다고 합니다. 당근, 감자, 고구마, 장기 한 개를 포함하고 오리지널 스프로 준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스프를 고를 차례입니다. 저는 오리지널 스프를 추천드리기는 하는데 좀 더 매콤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향신료 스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카다몬, 쿠민, 고수를 조합했다고 합니다. 코코넛 토마토 스프는 제가 경험을 안 해봐서 뭐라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네요. 매운맛은 삼에서 사 정도 선택을 하시면은 신라면 정도의 매운맛이라고 하고요. 향신료 스프를 고르면은 일 정도 더 매운 느낌이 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밥은 백오십 그램 정도 해도 십일 종 야채를 하셨다면 부족하지 않을 거고요. 밥에 레몬은 취향껏 고르시면 됩니다. 기호에 따라 토핑을 고르는 건 십일 종 야채를 하셨다면 닭목살 유자 후추구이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만약에 야채가 나는 싫다는 분들은 일, 이, 사, 오, 육 번 중에 고르셨다면 브로콜리 추가를 꼭 해주세요. 튀긴 브로콜리는 진짜 신세계입니다. 브로콜리가 완전 질색인 저도 이 튀긴 브로콜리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드셔보신 분들이 전부 다 똑같이 얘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어, 음료는 이렇게 리스트가 있습니다. 아, 스프카레 뽀빠이가 이번에 메뉴 리뉴얼을 했다는 걸 보고 영상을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 아직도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면은 토핑 하나 서비스를 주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백이십 엔짜리 중에서 하나를 해주기로 해서 방문하시면 이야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일 박 이 일이라도 가서 새롭게 추가된 메뉴들을 맛보고 싶네요. 네, 당장은 사정상 못 가는 상황이라 아쉽긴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가신다면 좋은 경험이 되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제가 스프카레를 진짜 많이 맛을 봤거든요. 사실 삿포로 외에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홋카이도로 갔으면 스프카레를 파는 곳이 있으면 이블로 스프카레 파는 곳을 가봤습니다. 스프카레라는 요리가 되게 취향을 많이 타는 요리이기도 해요. 우리나라 김치찌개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김치찌개가 되게 종류가 다양하고 만드는 집마다 맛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뽀빠이 같은 경우에는 스프 맛이 최고다라고 얘기를 하긴 좀 힘들어요. 하지만 제가 이 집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각 야채들의 맛을 최대한으로 끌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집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브로콜리만 따지자면 저는 스아기 플러스가 브로콜리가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스프만 따지자고 한다면 저는 타이거가 좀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듯이 조금씩 조금씩 이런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혹은 내가 원하는 요리에 맞는 집들이 어딘지를 찾아보는 것도 저는 하나의 재미 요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군데 가보고 아, 여기가 최고다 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다양한 곳을 즐기시면서 각각의 차이를 좀 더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 알려주지 않는 일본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